안녕하세요. 엔지엠소프트웨어입니다. 오늘은 키보드 이벤트에 대해 알아볼게요. 액션 이동은 마지막 액션으로 입력하고 키보드 상태를 down으로 선택하세요. 그리고 키보드 이벤트를 감지할 key code를 선택하세요. Key code는 W인데요. Key code 앞에는 가상키라는 VC가 붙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감안하고 원하는 키를 선택하면 됩니다. 매크로가 완료되지 않도록 지연 액션과 액션 이동으로 무한 반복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이벤트가 발생하면 루틴을 이동시킬 액션 그룹 C를 설정해줍니다. 이벤트 발동 시 이동할 아이디를 설정하고 매크로를 실행하고 결과를 확인해 볼까요? 잠시 기다렸다가 메모장에 W를 입력해보세요. 후킹된 키보드가 감지되고 매크로는 완료됩니다.